어, 규제를 무서워하는 거가 아니라 지금 집을 사세요.
네.
지금 안 사놓으면요, 나중에 후회해요. 왜냐면은
자, 지금 부동산 관련된 뜨거운 감자가 너무 많습니다. 대통령이 김현미 장관에게 긴급 지시를 내렸던 사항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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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게 이제 어떤 내용인지 좀 이해하면 좋겠고, 육일칠 대책으로 집값을 잡으려고 했는데 잡히지 않으니까 추가로 이런 긴급 대책을 또 내세운 거라고 알고 있는데, 지시를 내린 건 그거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지시를 내린 거죠. 예. 아, 네. 일단 집값이 안 잡혔어요. 결론적으로는.
그러니까요.
전세값도 안 잡혔는데 사실 그 표층이 있어요.
네.
지금 정부의 표층은 삼십 대, 사십 대들의 표층도 있는데 그, 그쵸.
아, 선거에, 네, 네, 네.
그 사람들이 들고 일어난 부분들이 있어요. 이게 너무하다.
음, 음,
집값 뭐 삼 년 기다리면은 안정화될 테니까 기다려라.
네.
집 사지 마라. 이렇게 했는데 지금 이게 안 잡히고 지금 급등세를 딱 이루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이제 불안해가지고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이 와중에 김현미 장관이 이런 발언을 했어요.
음, 네.
부동산 정책 지금 잘 작동하고 있다. 이제 거기에 사람들이 공분을 산 거예요.
<laughs> 그렇구나.
왜냐면은 잘 작동하고 있으면은 집이 안정화가 돼야 되는데 안정화가 돼 있지 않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급하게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김현미 장관을 불러가지고 지시를 한 네 가지 정도를 내렸어요.
음, 어, 어떤 걸 내린 거예요?
요약을 해보면요.
네.
혹시 이렇게 한번 해보실래요? 박수 좀 쳐주세요.
어, 어.
박수 좀 쳐주세요. <laughs> 네, 이거예요.
<laughs> 아, 손바닥도 마주쳐야 소리가 난다?
그러니까 마주쳐야 되는데 지금 지시 내용은요.
네.
소리를 내려면 두 개가 마주쳐야 되잖아요.
그쵸.
지금 그렇게 마주치지 못하는 지시를 저는 내렸다고 생각해요. 이게 결론이에요, 저는.
음, 아, 육일칠 대책과 새롭게 내린 지시가 맞지 않는다.
네. 육일칠 대책 이후에 후속으로 내린 지시사항이 있는데 그 지시사항이 앞으로 가격을 안정화시킬까에 대한 부분이 서로 합의 맞고 박수의 소리가 나야 되는데 이제는 그게 더 멀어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저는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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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어떤 지시를 내렸길래?
왜? 왜 그러냐면은 네 가지가 있는데 일단 간략하게 요약을 하면요. 이제 실수요자 중에서 최초 생애 주거를 매수하는 사람에게는 특별한 혜택을 주겠다. 뭐 지원을 해.
음, 처음으로 집을 사시는 분들께는, 어,
그렇죠. 뭐 신혼부부라든지 이런 또 거주지가 불명확하거나 사회를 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 대한 부분들을 그렇게 이제 지원을 해주겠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그와 동시에 전월세에 대한 부분들이 지금 많이 불안하잖아요.
네, 네,
지금 장난 아니에요.
네, 네,
전세값 올라가는 게 사람들이 지금 곡소리 날 정도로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안정화시킬 수 있는 대책을 마련하라라고 지시를 내린 거예요.
음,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뭐냐면 다주택자 등에 대한 보유세 강화를 일이일육 때 지-, 한번 정책을 냈었어요.
네,
근데 그 정책에 대한 부분들, 어, 국회에서 통과를 못 해가지고 계류되고 있는 상황이군요.
네, 네, 음, 네, 네,
특히 보유세. 그래서 그 보유세라든지 세금에 대한 부분을 더 강화를 해라. 이게 이제 두 번째고요.
음, 네,
세 번째는 공급을 늘려라. 주택 공급을 늘려라 라는 거고요.
어, 음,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집값 불안하거나 또 상승할 때는 징벌적 세금 징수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좀 강하게 할 수 있도록 해라라는 것까지 얘기를 한 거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네 가지를 지시를 내렸어요.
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이게 손이 박수를 칠 수 없는 정책이라는 거예요.
네, 네.
모순이 있다는 거예요.
음, 음.
왜냐면은 보세요. 지금 실수요자들 들어올 수 있도록 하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그 실수요자가 들어오려면요, 거래할 수 있는 물건이 있어야 돼요.
네. 그렇죠.
근데 지금 거래할 수 있는 물건이 없어요. 교통으로 따지면요, 이게 고속도로는 쑥 가잖아요.
아. 네.
근데 고속도로를 가다가 갑자기 차선을 일 차선으로 확 만들어 버렸어요.
음.
그러면은 정체가 되겠죠.
그쵸. 길이 막히죠.
예, 지금은 거래를 하고 싶어도 빨리 그, 그 일 차로로 가고 싶어도 정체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제대로 이제 이루어질 수 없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음.
그래서 물건이 나와야지 거래를 하잖아요.
음. 네네.
근데 이제 그 물건이 나오지 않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제 이렇게 생각했죠.
아.
그러면 공급 정책을 내라고 했지 않느냐라고 했는데 그 지시는요, 포인트를 또 잘못 집었어요.
네네. 음.
왜냐면 보세요. 지금 공급이 가장 필요한 데가 혹시 어딘 줄 아세요?
서울?
그렇죠. 서울이죠.
네.
서울이 가장 공급이 필요한 데인데 서울 같은 경우는 지금 공급 나올 구멍이 없어요. 서울은 도시화가 되었고 재건축 재개발을 해야 되는데 그것도 지금 막아가지고 사업의 위기를 맞고 있어요.
이미 다 도시화가 음.
그래서 지금 현재 그렇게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없는데 공급 정책을 어떻게 하냐. 삼 기 신도시에 용적률을 올려서 뭐 이제 거기에 공급수를 늘려라. 뭐 이런 식으로 지시도 했고, 사 기 신도시를 그냥 뭐 새롭게 한번 고민해봐라.
음. 네.
이런 식으로 지시를 내린 거죠.
음.
근데 이게 문제가, 아니 아픈 데는 서울인데 진단은 서울에 내려놓고 그 다음에 치료는 경기도에서 하는 꼴이 되는 거예요.
네. 네. 아, 나 어깨가 아픈데 갑자기 무릎을 치료하고 있는 꼴이나 마찬가지인 거네요.
그렇죠. 머리가 아픈데 심장을 수술을 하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잘 맞지 않게 포인트를 잘못 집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공급이란 부분들이 수도권에 나오면은 수도권 뭐 괜찮겠죠.
음.
거기는 또 언젠가는 안정화될 수 있지만은 지금 당장 뭔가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서울의 공급이 필요해요. 그러면은 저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요. 공급이 되려면요, 거래를 활성화시켜야 돼요. 거래를 활성화시키려면요, 양도세에 대한 부분들 중과를 어느 정도 완화를 해야 돼요.
네. 어.
그러면은 어 세금이 조금 줄어들었네. 그러면 서울에서 거래를 할 수 있네 하면서 거래가 이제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거래가 어렵잖아요.
네네.
거래가 되면은 서울을 그냥 완전히 폐지하거나 완화를 하면은 우리가 선택지가 많아.
네.
어 여기도 우리가 거래해도 괜찮네. 여기도 거래도 괜찮네 해서 간접적으로 공급이 나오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음. 네, 있는 물건들 안에서만 뭐 공급이 나오는.
그렇죠. 안에서도 이제 돌고 있는 거죠. 돌고 있고, 그리고 이 단계적으로는 지금 현재 재건축 재개발에 대한 부분들 상당히 꽉 막고 있는데 요 부분들을 이제 단계적으로 푸는 거죠.
음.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저는 개인적으로는 도심의 한복판, 강남, 송파 이런 데다가 지정을 하는 것 자체는 굉장히 그 거래를 공급을 확 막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네네.
그래서 이렇게 좀 공급을 정책을 좀 활성화시키려면은 거래를 활성화시켜야 돼요. 근데 그 거래가 안 되는 시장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이런 지시가 내렸다고 하더라도 모순된 아까 전에 뭐, 뭐 들어가는 거 실수요자들, 생애 최초 들어가는 사람, 전월세 사람들, 그래 들어가기 편하게 해주겠다.
음. 음. 음.
근데 들어가려면은 물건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네. 그쵸.
근데 물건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거를 풀어야지 어느 정도 해결이 될 수 있다라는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음.
단 여기서 이제 두 번째 내린 지시가 다주택자에게 보유세를 강화하라.
네네.
예, 요거는 저는 부분적으로 동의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음.
왜냐, 지금 거래를 들어오는 걸 쉽게 하고 나중에 나가는 것도 어느 정도 조금 쉽게 해놓으면은 어, 그러면은 거래는 되잖아요.
음. 네네.
근데 이제 주택을 한 채, 두 채, 세 채, 네 채, 여러 채를 사면은 보유할수록 보유세가 무겁게 느껴질 거예요.
네네. 그쵸. 갖고 들고 있는 만큼 뭔가 나갈 게 있으니까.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보유세에 대한 부분들을 강화는 저는 좋은 지시라고 생각을 들어요.
네.
근데 이제 아쉬운 건 뭐냐면요. 그 보유세는 재산세랑 그다음에 종합부동산세 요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네. 네.
재산세는 집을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내는 거고, 종합부동산세는 구억이라든지 육억이 넘어가는 고가주택, 지금은 고가주택이 아니에요.
음. 네.
서울 중위 가격이 구억 한 육천 정도 되니까 아니에요 이제는.
그러니까 막 이십억짜리도 있고.
근데 이제 옛날, 옛날에 고가주택으로 여겼던 그 어떤 정의가 지금도 이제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건데, 그 넘어가면은 이제 종합부동산세를 내게 되는 거예요.
음. 네네.
근데 지금 종합부동산 재산세를 어떤 식으로 매기냐면요.
음.
그 공시가가 있잖아요.
네네.
그 공시가에다가 공정시장 가액 비율이라는 걸 곱해요.
네.
그래가지고 그거를 계산해가지고 나중에 세율에 적용되는 것들을 과세표준에 넣어가지고 계산을 하거든요.
네네.
근데 그게 뭐 하나씩 하나씩 단계적으로 뭔가를 그 풀어야 되는데, 물론 이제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전부 다 이제 다 푸는 거, 거지만 일단 그거를 한꺼번에 다 이제 풀다, 푼다고 한 거예요.
음.
근데 가격은 올라가죠.
음.
어, 공시가는 이제 현, 시가랑 비슷해지죠.
네.
공정시장 가액 비율도 세금을 조금 공제해주기 위해서 만든 건데 그것도 백 퍼센트로 다 올라가죠.
음.
그러면 결국은 종부세가 올라가는 범위가 엄청나게 커져요.
음. 네.
그러면 진짜 심각한 상황이 이게 진짜 폭탄을 만든단 말이에요.
어.
예, 폭탄을, 폭탄을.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지금 좀 심각하게 작용을 하는데, 그러면 세금이 상한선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는 작년에 대비해서 내가 작년에는 백만 원 냈는데 지금 한 오백만 원 냈다.
<clears throat> 네.
이러면은 심각한 거잖아요.
그쵸.
근데 그 상한선을 원래는 백오십이었는데 삼백으로 이제 확대를 해버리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세금을 낼 수 있는 어떤 비용 지출이 굉장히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보유세에 대한 부분은 필요는 하지만은, 어, 징벌적으로 세금 징수를 하면은 문제가 크게 발생해요.
음. 네. 음.
뭐
종부세가 많아지면 과연 사람들이 집을 내놓, 내놓는 건가요?
그게 이제 집이 한 채면 괜찮은데 두 채, 세 채 있는 다주택자들은 무궁하면 내놓겠죠.
네. 네.
그거는 저는 현명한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이제 문,
음. 사고팔고에 의해서 돈 버는 거에 대해서 양도세나 뭐 대출을, 어, 취득세나 규-, 대출을 규제하거나 이거는 효과가 없는 거죠, 지금?
네, 취득세. 네. 지금 그거를 가해 보니까 시장에서 돈이 지금 유동화 작업이 시장에 풀려 있는 게 삼천조예요.
네.
그러면은 그게 어 그렇죠.
어, 어딘가에 투자하려고 대기하고 있는 돈들이.
근데 그게 흘러가 있는데 못, 못 흘러가니까 막고 있으니까 못 흘러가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보유세 같은 경우는 다주택자, 주택이 한 개나 두 개 있으면 괜찮은데 여러 개가 있으면은 이제는 어 부담이 되는 거죠.
네.
이 보유세가 늘어나면 문제가 생겨요. 뭐냐면은 조세 저항이 생겨요.
세금을 회피하려는 노력들이 생기는 건가요?
그것도 생길 수 있지만은 어 세금을 전가를 하게 되는 거죠.
네.
세금이 조세 저항이 생겨서 내 세금 내가 지금 보유세를 굉장히 많이 내고 있네.
네.
어 그러면은 이거를 임차인한테 조금 전가를 시켜야 되겠네.
네.
그러면 전세가가 올라가거나 월세를 올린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조세 전가가 이제 이루어질 수 있는 거예요.
어, 세금, 음. 아.
그래서 지금 하나라도 뚫어줘야 돼요. 지금 꽉 막혀 있어요. 그 댐을 넘어가야 되는데 그 댐이 너무 높아가지고 아무것도 못 넘어가, 넘어가요.
음. 아, 근데 소장님 이게 꽉 막혀 높았는데 집값은 왜 계속 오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수요와 공급 때문에 그런 거예요. 수요자는 계속 있는데 공급이 안 되니까 정체돼서 거래가 한계 되면 신고가가 팍 올라가는 거예요.
어.
수요자가 몰려 있잖아요.
아.
근데 만약에 공급이 많고 만약에 집이 열 채가 있고 사람이 세 명이 있으면은 열 채 중에서 일곱 채는 비겠죠.
네. 그쵸.
근데 집이 두 채가 있고 사람이 열 명 있으면 그러면은 그 두 채는 돈 있는 사람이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경쟁을 하면서 가격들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렇게 공급을 늘리려면 서울이야 이제 뭐 새롭게 막 땅 다지고 해서 올리긴 쉽지 않으니까 이제 또 재건축이나 재개발, 그 동네를 다시 구획 정리까지 하는 게 재개발인 거고, 건물만 새로 올리는 게 재건축, 제 지난 시간에 배웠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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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laughs>
그러면 재건축이나 재개발을 해서 세대수를 늘리는 일을 해야 되는데 그걸, 그건 왜 막은 거지?
네. 그걸 못 하죠. 그게 이제 악의 축이라서 그래요. 정부가 타겟을 정한 게 이게 우리가 파동이 있잖아요.
네. 네.
돌을 확 던지면은 돌이 처음에 떨어지는 곳에서 파동이 확 생기잖아요.
네. 그쵸.
그게 재건축이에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재건축이 확실히 강남의 재건축이 가격의 진원지는 맞아요. 어, 굉장히 많이 그게 올리면은 그게 이제 강남에 퍼지고 그 강남에 퍼진 게 서울에 퍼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수도권으로 퍼지거든요.
음. 아.
그래서 저는 거꾸로 생각을 하는 게 이 퍼지는 부분들을 막는 건 좋은데 실수요자를 다 막혀 있는 상황이고 얼마 전에도 이제 규제지역으로 지정된 데서 막 데모를 하고 이랬거든요.
네. 음.
대출이 안 나와서.
음.
그래서 이거를 막는 건 좋은데 하나라도 좀 뚫어줘야지 사람들이 거래를 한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너무 꽉 조여놓으면 오히려 반발만 생기고 그런 숨통을 좀 틔워줘야 뭐라도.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제 자, 가장 이상적인 게 그 서울이 안정화되려면요, 이제 거래 취득할 때 편하게, 그 다음에 양도할 때는 중과를 안 해도 무거워요.
음,
그러니까 중과를 없애버리면은 일단은 일반적으로 서울의 전체 선택지가 많아져요.
음, 음, 네,
그러면은 거기서 처음에는 가격들이 올라가겠죠.
네,
하지만은 어 여기도 여기도 우리가 거주할 수 있고 여기도 갈 수 있고 이 선택지가 많아지니까 조금 안정화가 될 거고, 서울이 안정화돼야지 수도권이 안정화돼요.
네. 음, 항상 모든 집값은 서울의 시작인 거죠?
어, 수도권 경우에는 대부분 그래요.
음, 음, 음,
또 전국으로 따지면 좀 다르겠지만은 어, 대부분 서울의 진앙지라고 판단하시면 되고요.
네,
거기에서 이제 옆으로 확산이 되는, 파동처럼 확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공급 정책을 하려면은 일단 아까 보유세 얘기도 했고 이제 공급 정책도 얘기를 했는데, 공급 정책이 제대로 정확하게 타겟을 맞춰서 해야지 되는데, 아까 삼 기, 사 기 신도시 그건 수도권이잖아요.
음, 네, 음, 네, 네, 음,
그리고 이건 기간도 안 맞아요. 삼 기, 사 기 신도시 공급 뭐 지금 오늘 결정했다 그러면은 육 개월 뒤에 나오는 게 아니에요. 사 년, 오 년, 육 년, 뭐 칠 년, 팔 년까지 걸려요.
그쵸. 어, 그쵸.
그렇기 때문에 그 정부에서 아, 이래 거래해라, 너희들 실수요자 보호해주겠다, 생애 최초로 주거지 해주는 사람도 보호해주겠다 이렇게 하지만 결국은 그거를 뭐 공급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집값도 안정화가 될 수 없고, 보유세를 올리면은 버티기 전략을 가는 사람도 많아질 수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요. 아니, 그 정부도 되게 머리가 아프세요. 그, 그분들도 뭐 공직생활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사실 그분들이 국민을 괴롭히려고 정책을 짜진 않으셨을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근데 그분들도 공급을 늘려야 집값이 안정되는 건 알고는 있는데, 근데 서울에서 공급을 늘리려면 재개발 재건축을 해야 되는 거고, 근데 재개발 재건축을 하면은 주변에 파동처럼 진원지라 다 값이 올라갈 수 있으니 재건축 재개발을 막아야 되고, 그러면 또 공급이 안 생기니까 집값은 오르고, 그 어쩔 수 없이 약간 뭐 세금이라든지 규제를 할 수밖에 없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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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리고 재개발 재건축을 막은 것뿐만 아니라 서울과 수도권 전역을 다 막았어요.
야, 네.
거래가 안 돼요, 잘.
어,
지금 거래가 하려면요, 기다려야 돼요. 매도자 우위예요, 시장이.
아, 파는 사람이,
그래서 예, 파는 사람이 우위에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살려고 해서 협상하려고 하잖아요.
네.
아, 그러면 가라 이렇게 얘기해요.
야,
지금 그런 시장이라서 상승이 굉장히 많이 되는데 지금 곡선을 그리고 있거든요.
음,
근데 이제 그 마지막으로 이제 지시한 게 그거예요. 만약에 집값이 계속 움직이면은 즉각적으로 대응하라라고 하고, 김현미 장관한테 원래는 기재부에서 예산을 관리하잖아요.
음, 네.
세금 부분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은 그 권한을 이양을 해줬고, 내 정권들을 해서 네 알아서 한번 해봐 라고까지 얘기를 한 거예요.
어, 어, 어,
그래서 이례적으로 사실 부동산 정책을 미리 지시한 거를 말해주진 않아요.
음,
근데 이번에는 이례적으로 지시사항들을 언론에 공개를 하고, 지금 우리가 이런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으니까 너희들 조심해라라고 했는데, 결국은 공급에 대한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을 안 하면은 절대로 규제, 규제, 규제로 어, 이 집값을 잡을 수 없어요.
음, 어, 야,
저는, 저는 집값 잡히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요. 음.
왜냐면은 지금 소득, 소득 수준보다 집값이 올라가는 속도들이 훨씬 더 빠르기 때문에 진짜 안정화를 시켜야 되긴 해요.
네, 네.
근데 지금 그 시키는 방법론에서 그냥 막 매질만 하니까 사람들이 말을 안 듣고 그 매질에 내성이 생긴 거예요.
네. 음. 그쵸.
예.
그러니까 때려도 이제 아파하지도 않는 거죠.
네.
아니, 그러면 요즘에 가장 큰 고민과 질문들이 이런 게 많으세요. 상담하시다 보면 집을 사긴 사야겠는데 정부의 규제를 보니까 어 무서운 거예요.
네. 네. 그쵸. 예.
또 뭐가 나올지 모르겠는 거죠.
그쵸. 예.
근데 시장을 보면 어 막 집값이 이런 규제도 꿈쩍도 하지 않고 올라가네?
네.
말씀하신 것처럼 매도자 우위의 시장이 형성되어 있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분들은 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집을요. 이것도 이 채널의 의견이 아니라 제 의견입니다. 그 시장이 혼란스러운 건 맞는데요.
네.
규제 막아도요, 이번 시장 못 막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규제를 무서워하는 거가 아니라 그 미래의 입지 가치를 보면서 규제가 풀리고 상승장이 될 수 있는 때를 기다리면서 지금 집을 사세요.
네. 네. 음.
지금 제일 비싸잖아요.
음.
어, 비싸, 못 사라고 하지만은 내가 살 때가 가장 비쌌어요.
네, 네. 음.
그래서 놓친 사람이 많은데 제가 얼마 전에도 상담을 하고 계속 상담을 하면서 사세요, 사세요라고 이제 얘기를 했어요.
음.
그걸 뭐 백 채를 사고 열 채를 사라고 한 게 아니라 단 한 채, 한 뭐 많아도 이제 두 채 정도는 사세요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건 정부에 반하는 얘기지만 어, 지금 안 사놓으면요, 나중에 후회해요.
네.
왜냐면은 예전에는 그 집을 살 때 일억이 필요했어요.
네.
근데 이게 이억, 삼억 되고 지금은 오억이 되고요.
네.
지금 가격이 오른 게 서울에 아까 중위권 아파트 얘기를 했지만 이명박 정부 시절에는 서울의 중위권 아파트가 한 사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
음. 네.
그리고 박근혜 정부 때는 한 이 퍼센트?
네.
근데 지금은 십오 퍼센트 올랐단 말이에요.
음.
근데 전체 가격들이 오른 건 더 많이 올랐죠.
네.
그래서 이 격차는 계속 벌어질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내가 여력이 되고 대출 없이 집을 살 수 있는 사람들은요, 어, 비싸다라고 생각하더라도 미래를 보고 사시면 맞아요.
음. 음.
지금까지 가격들이 떨어진 적은 없어요.
음.
떨어진 적 있죠. 언제? 서브프라임 일어나고, 일어나고 난 다음에 가격들이 폭락했어요.
음.
근데 그 폭락한 기간이 십일 개월밖에 안 돼요.
네, 네. 음.
그리고 다시 턴 해가지고
그때 돈 있으신 분들은 또 다 사셨었나요?
그때의 부자의 순위가 바뀌었죠. 왜냐면은 현금을 가진 사람은 그 위기를 기회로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대출을 받을 수 없는 사람들이 위기에 놓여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 그 대출에 대한 막힘 때문에 데모가 일어났는데 자기가 분양을 받았어요.
음.
비규제 지역이었어요.
네, 네.
근데 규제 지역을 묶인 거예요. 근데 입주가 한 두 달밖에 안 남았어요.
음. 네.
근데 대출을 받으려고 하니까 소급 적용돼서 원래 육십 퍼센트 되던 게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
아. 그분은 육십 퍼센트의 계획을 맞춰서 해놨을 텐데.
그렇죠. 근데 지금 입주가 두 달 남았어요. 그 일억을, 일억을 지금 한두 달 만에 마-, 마련해야 되는데 대출이 막혀 있는 상태에서 어떻게 해요?
그러게. 그럼 어, 그럼 계약이 취소되는 건가요?
이제 포기자가 나타날 수도 있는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뭐 오늘 기사를 보니까는 뭐 이제 홍남기 부총리께서, 경제부총리께서 아 이거에 대해서 좀 마련을 하겠다라는 시급성을 좀 인정을 하고 대안들을 마련하고 있는 것 같은데, 결국은 뭐 지금 서민들이 곡소리 나고 있는 부분이 많아요.
음.
제가 오늘 신문들을 쭉 보고 왔거든요. 근데 대부분 육십 퍼센트 이상이 서민들 실수요자들이 고통받고 있다라는 주제였어요.
아.
그래서 어 저는 집을 지금 입지의 가치를 보고 사라는 거예요. 입지의 가치.
음.
근데 입지의 가치가 단순하게 싸다는 게 아니라 어 옛날에 안 좋았는데 지금 좋아진 데 많잖아요. 청량리 같은 경우도 거기에 이제 좀 남자들이 이용하는 업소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굉장히 지저분했는데 거기에 이제 뉴타운이 생기고, 그리고 역세권 개발이 일어-, 일어나고 지티엑스, 비씨 노선이 들어오면서 거기가 굉장히 가격 가치가 높고, 옛날에 분당에 살래 청량리에 살려면은 청량리 쳐다도 안 봤어요. 분당으로 당연히 가지.
음. 음.
근데 지금은 고민을 한단 말이에요. 왜?
음.
서울이니까. 그리고 좋아졌으니까.
음. 음.
그래서 그런 가치 있는 데를 보거나, 그리고 지금 당장 볼 수 있는 거는 신축들이 너무 비싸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신축과 그다음에 입지 가치가 센 지역 사이에 끼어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사이에 있는 구축.
예, 구축이나 아니면 아파트는 구축인데 지역도 좋은 지역 사이에 끼어 있는 지역들이 있단 말이에요.
음. 음. 네네.
그런 지역들을 한번 잘 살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음. 일단 마지막으로 제가 좀 사전에 미리 준비했던 질문이 하나가 더 있었는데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네.
앞으로 부동산 시장 어떻게 변할까요?
지금 앞으로의 시장은요, 어, 가격들이 당분간 더 오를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이유는 규제 때문에 더 그게 가속화되는 부분이 생길 것 같고요.
음.
지금 공급 정책이 앞으로 나올 것도 서울은 거의 어려울 것 같고, 서울시장 같은 경우도 공급이 나오려면 개발 제한 구역을 풀어야 되는데 국토부와 의견이 합의되지 않고 협의가 되지 않고, 그러면 결국은 규제 일관으로 계속 가기 때문에 지금 전세가가 오르는 수준들 아마 아실 거예요.
음. 음.
주변에 옆집이나 부동산에 가보시면요, 집값이랑 전세값이 얼마나 올랐는지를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하반기까지는 계속 갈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시장을 대응하는 것보다 이 현상을 좀 파악을 했으면 좋겠는 게, 지금은 그 투자하기 어려운 시기는 아니에요. 어려워요. 어렵지만 어려운 시기는 아니에요. 오히려 좀 용기가 좀 더 필요한 시기고, 어, 이 시장이 규제로 어, 일관한다고 잡히는 게 아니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규제가 이제 조만간에 또 나올 거예요. 세금하고 이런 부분들. 그렇다고 하더라도 조금은 어, 용기를 가지시고 어, 매수를 하셔서 이, 이 지금 정책들의 변화들을 그냥 좀 버티면서 가시는 게 나중에는 후회를 안 해요.
음. 음.
왜냐하면 양극화 심화가 굉장히 커질 거예요. 이 시장이 끝난 다음에 이 피해자들은 이제 그때 인지를 하는 거예요.
음.
어? 진짜 양극화가 심해져서 내가 이제 집을 살 수 없네? 라는 게 일어나기 때문에 그런 시장을 대비하는 게 반드시 필요하고요.
음.
그리고 좀 팁을 드리자면 그 집을 구할 때 진짜 좋은 데 들어가고 싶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동작에 있는 흑석 뉴타운에 들어가고 싶어요. 그러면은 그 옆에 있는 뭐 노량진 뉴타운에 나중에 개발되면 들어가고 싶어요. 그러면은 그 두 개는 비싸요. 그러면 어디를 바라봐야 되냐면요. 그 사이에 있는 본동을 바라보세요. 이게 뭐냐면 좋은 지역과 좋은 지역 바로 사이에 그 조금 안 좋은 지역이지만 그 압력들이 가격들을 올리거든요. 예를 들어 지금 동작구 같은 경우는요. 크게 보면요. 바로 위에 뭐가 있죠? 한강이 있는데 그 한강 위에 용산이 있어요. 바로 옆에 뭐가 있어요? 강남이 있죠. 그 바로 옆에는 뭐가 있을까요? 여의도가 있어요. 정말 입지적으로 좋아요. 근데 그 사이에서 가격을 견인한 두 개의 기둥이 있는데 노량진 뉴타운과 그 다음에 흑석 뉴타운이에요.
음.
근데 그 사이에 본동이 있단 말이에요. 구호선도 있어요. 구축 아파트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나중에 전세가 많이 올라갈 때 어, 한 개를 사신다면은 사실은 얘들이 올라가면서 같이 올라간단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사이에 있는 그 지역들을 유심히 보는 게 좋아요. 제가 얼마 전에 하남도 얘기했잖아요.
음.
하남하고 위례 사이에 그리고 송파, 송파인데 송파에서 가장 후미졌는데 앞으로 주변이 다 신축으로 되는 뭐 거여마천에 있는 지역들 뭐 이런 지역도 괜찮아요.
음. 음.
그래서 그 우리가 굳이 뭐 입지를 선정할 때 와 좋은 데 들어가야지 처음부터 들어갈 수 있으면 좋죠. 잘 못 들어가요.
음. 음.
그러면은 단계를 밟는 게 좋은데 그 단계를 밟는 것 중에서 지역을 선정할 때 그런 식으로 진짜 좋은 입지 사이에 아직 구축이네. 뭐 지금 송파 위례가 있고 분당 사이에 성남이 있네.
음.
어, 성남에서도 아직까지 비싸다고 하지만 재건축 중에서 은행, 은행 사거리 정도 중에 재건축이 되는데 이억으로 투자할 수 있는 데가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접근을 하셔서 지금 아, 비싸고 어, 못 들어가겠어가 아니라 거래량은 없지만은 그런 물건들을 지역들을 잘 선정해서 유심히 바라보시면은 어, 분명히 좋은 매물들을 가져갈 수 있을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좋은 지역과 좋은 지역 사이에 있는 데를 많이 보세요.
음.
예.
야, 이거 꿀팁이네요.
그렇죠. 그런 게 많아요.
그 좋은 지역만 보지 말고 좋은 지역과 지역의 사이를 봐라.
네. 그러니까는 현재의 유명한 지역보다 앞으로 유명한 지역 사이에서 같이 유명해질 수 있는 유망한 지역을 보는 거예요.
음. 음.
뭐 성복역이 있고 광, 그 광교가 있는데 그 사이에 상현이 있잖아요. 예, 상현역 주변의 구축 뭐 이런 식으로 봐도 돼요.
네.
그래서 그 지역들을 보면은 가치 있는 지역들, 내가 생각하는 굉장히 좋은 지역들이 있어요.
음.
그 사이에 분명히 어, 조금 덜 가격이 반영된 어떤 지역과 구축 아파트들은 틈새가 된다는 거예요.
음. 틈새들이 거기 있다는 거죠.
정부 말을 믿고 무조건 집을 안 사는 거는 이제는 사람들이 안 할 거예요.
음.
그래서 어, 집 사지 마라, 안정화 될 거다라고 하지만 안정화 못 시킵니다. 그거는 제가 확신할 수 있어요. 안정화 못 시키기 때문에 어, 무서워하지 말고 어, 그 틈새들을 잘 고민하시고 접근을 했으면 좋겠어요.
음. 네.